오늘은 많은 분들이 손꼽아 기다리셨을, 아니면 혹시라도 내가 대상자가 될까 궁금해 하셨을 2025년 기초수급 제도에 대한 아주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그해의 기준 중위소득을 발표하고 이에 따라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등 기초수급급여별 선정 기준과 지급액이 달라지게 됩니다. 단순한 금액 인상뿐만 아니라 제도 자체의 큰 틀에서 변화가 예상되는 2025년에는 특히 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기초수급 제도가 복잡하고 어려워서 꼭 필요한 분들도 정보를 찾기 힘들거나 신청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20대 후반의 젊은 나이에 갑작스러운 사고로 몸이 불편해진 김민준 씨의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김민준 씨는 이전 제도에서는 소득 기준을 겨우 넘거나 부양의무자 기준으로 인해 지원을 받지 못해 막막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2025년에는 이러한 제도의 허점들이 개선되면서 김민준 씨와 같은 분들이 좀 더 쉽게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문턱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개정을 통해 단순히 생계를 유지하는 것을 넘어 자립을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도록 지원 체계가 강화되는 부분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초수급 제도를 어렵고 복잡하게만 생각하시는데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오해를 시원하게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2025년 기초수급은 단순히 금액만 오르는 것이 아닙니다. 수급자를 선정하는 기준부터 지원받는 금액, 그리고 신청 절차까지 전반적인 부분에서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을 미리 알고 준비해야만 혹시라도 놓칠 수 있는 귀한 복지 혜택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안정적인 삶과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이 영상을 통해 2025년 기초수급의 모든 변화를 꼼꼼하게 살펴보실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저희 채널이 제공하는 유익한 복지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2025년 기초수급 제도의 가장 기본적인 변화는 바로 기준 중위소득의 인상입니다. 기준 중위소득은 대한민국 모든 복지 정책의 기준이 되는 소득으로 매년 보건복지부에서 심의를 거쳐 발표합니다. 2025년에도 물가 상승률과 경제 상황을 반영하여 기준 중위소득이 상향 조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기준 중위소득이 오르면 무엇이 가장 먼저 바뀔까요? 바로 기초수급을 받을 수 있는 문턱이 낮아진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 2024년에는 아슬아슬하게 기초수급 대상에서 제외되었던 분들도 2025년에는 새롭게 지원 대상에 포함될 가능성이 커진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4인 가구의 2024년 기준 중위소득이 500만 원이었다면 2025년에는 520만 원으로 인상될 수 있습니다. 기초수급은 이 기준 중위소득의 일정 비율 이하인 가구에게 지급되는데, 생계급여는 기준 중위소득의 32%, 의료급여는 40%, 주거급여는 47%, 교육급여는 50% 이하 가구에 해당됩니다. 즉, 2025년의 기준 중위소득이 520만 원으로 인상되면 생계급여 수급 기준은 166만 4천 원으로 상향 조정되는 것이죠. 이는 곧 월 소득 인정액이 160만 원이었던 4인 가구가 2024년에는 수급 대상이 아니었지만 2025년에는 수급 대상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각 급여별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생계급여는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의 32% 이하일 경우 지원됩니다. 2025년에는 이 32% 기준액이 높아지면서 더 많은 저소득층 가구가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과거에는 소득 인정액이 너무 적어 생계 유지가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준을 살짝 초과하여 지원을 받지 못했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2025년에는 그러한 사각지대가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의료급여의 경우 기준 중위소득 40% 이하 가구가 대상인데 2025년 기준액이 오르면 더 많은 분들이 의료비 부담을 덜 수 있게 됩니다. 특히 고질적인 질병으로 병원 방문이 잦은 어르신들이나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는 의료급여 확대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70대 박영수 할머니의 경우 매달 당뇨병 약값과 진료비로 지출되는 금액이 부담스러웠지만 의료급여 혜택이 확대되면서 병원비 걱정을 한시름 놓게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돈을 지원하는 것을 넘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주거급여는 기준 중위소득 47% 이하 가구가 대상이며 지역별 임대료 상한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2025년에는 이 상한액 또한 인상될 예정이어서 실질적인 주거비 부담을 덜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수도권이나 대도시처럼 임대료가 비싼 지역에 거주하는 분들에게는 주거급여 인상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3인 가구의 최수진 씨는 서울 외곽의 반지하 방에 살고 있었는데 주거급여 인상 덕분에 좀 더 쾌적한 전세집으로 이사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교육급여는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 가구의 학생들에게 지원됩니다. 2025년에는 학용품비, 교과서비뿐만 아니라 온라인 학습기기 지원이나 방과 후 학습 활동비 지원 등 실질적인 교육활동에 필요한 지원 범위가 더욱 넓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저소득층 학생들도 균등한 교육 기회를 얻고 미래를 위한 꿈을 키워나갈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15세 이민재 학생은 비싼 참고서를 살 엄두를 내지 못했는데 2025년 교육급여 인상으로 원하는 참고서를 구매하고 온라인 강의도 들을 수 있게 되어 학업에 더욱 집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2025년에는 기준 중위소득 인상을 통해 더 많은 분들이 기초수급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제도적 기반이 강화됩니다. 2025년 기초수급 개정의 핵심적인 변화 중 하나는 소득 인정액 산정 방식의 변화와 재산 기준의 완화입니다. 기존에는 복잡했던 소득 인정액 계산 방식 때문에 실제 소득이 적더라도 서류상으로 불이익을 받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2025년에는 이러한 부분을 개선하여 실제 생계 곤란 가구가 더 쉽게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소득인정액 산정 방식이 좀 더 현실적으로 조정됩니다. 예를 들어 근로소득이 있는 기초수급자나 잠재적 수급자에게는 근로소득 공제율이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이를 통해 소득이 발생하더라도 그 소득의 일정 부분을 소득 인정액 계산에서 제외해 줌으로써 수급자의 자활 의지를 꺾지 않고 경제활동을 장려하려는 취지입니다. 이전에는 50대 강철수 씨처럼 일용직으로 간간이 수입이 생기면 바로 기초수급이 중단될까봐 불안해하며 아예 일을 포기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2025년에 근로소득 공제율이 확대되면 강철수 씨도 안심하고 소득 활동을 하면서도 기초수급 혜택을 일정 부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돈을 주는 것을 넘어 스스로 일어서려는 의지를 가진 사람들에게 안정적인 버팀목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또한 일부 비정기적인 소득이나 특정 지원금 등이 소득 인정액 산정에서 제외되는 항목에 추가될 수도 있어 보다 폭넓은 기준 적용이 예상됩니다. 재산 기준 역시 서민들의 현실을 반영하여 일부 완화되거나 기준이 상향 조정될 수 있습니다. 특히 주거용 재산에 대한 기준이 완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는 거주하고 있는 주택의 공시지가가 높다는 이유만으로 기초수급 대상에서 제외되는 안타까운 사례가 많았습니다. 70대 이복래 할머니는 자녀도 없이 홀로 오래된 주택에서 살고 계셨지만 주택가격 때문에 기초수급 신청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2025년에는 이러한 주거용 재산의 평가 기준이 현실화되어 실제 거주 목적으로 소유한 주택이더라도 일정 금액까지는 재산으로 인정하지 않거나 더 높은 공제율을 적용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최소한의 주거 안정을 보장하고자 하는 정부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노후된 자동차나 필수 생활용품으로 간주될 수 있는 소액의 재산 등도 재산 산정에서 제외되거나 공제되는 범위가 넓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25년 기초수급 제도의 가장 혁신적인 변화 중 하나는 바로 부양의무자 기준의 추가 조정입니다. 과거에는 기초수급을 신청하면 직계혈족 및 배우자의 소득과 재산을 모두 따져서 자녀나 부모가 어느 정도 소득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정작 지원이 필요한 본인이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실제로 60대 독거노인인 박금순 할머니는 자녀들이 있었지만 자녀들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거나 자녀들 역시 본인의 생계를 유지하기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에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습니다. 2025년에는 이러한 부양의무자 기준이 더욱 완화되거나 특정 취약계층에 대해서는 완전히 폐지될 가능성까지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는 복지제도의 패러다임이 개인의 책임에서 국가의 책임으로 변화하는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존의 부양의무자 기준이 적용되었던 의료급여의 경우 2025년부터는 그 기준이 완전히 사라지면서 부양의무자의 소득이나 재산과는 상관없이 본인의 소득 인정액이 기준에 부합하면 의료급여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의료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건강권 보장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또한 노인, 장애인, 한부모 가구 등 특정 취약계층에 대해서는 모든 급여에서 부양의무자 기준이 폐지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처럼 소득과 재산 기준의 현실화, 그리고 부양의무자 기준의 과감한 조정은 2025년 기초수급 제도가 더욱 폭넓고 촘촘한 복지 안전망을 구축하려는 정부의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2025년 기초수급 제도의 가장 반가운 소식 중 하나는 바로 각 급여액의 실질적인 인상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기준 중위소득 인상과 맞물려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등 모든 급여의 지급액이 상향 조정될 예정입니다. 이는 단순히 물가 상승분을 반영하는 것을 넘어 수급자분들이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정부가 더 많은 지원을 하겠다는 의지의 표명입니다. 생계급여는 수급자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생계급여 선정 기준액에 미치지 못할 경우 그 부족분을 보충해주는 형태로 지급됩니다. 2025년에는 이 생계급여의 최대 지급액이 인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1인 가구의 생계급여가 2024년에는 월 60만 원이었다면 2025년에는 65만 원으로 오를 수 있습니다. 4인 가구의 경우 2024년 180만 원대에서 2025년에는 190만 원 이상으로 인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40대 후반의 이성훈 씨는 홀로 어린 자녀 2명을 키우는 한부모 가정의 가장입니다. 매달 빠듯한 생계비로 힘들어했지만 2025년 생계급여 인상으로 자녀들에게 조금 더 좋은 음식을 사주고 부족했던 학용품도 여유 있게 마련해 줄 수 있게 되어 마음의 부담을 덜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수급자 가구의 기본적인 의식주 해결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의료급여 혜택도 더욱 강화됩니다. 2025년에는 의료급여 수급자의 본인 부담금이 완화되거나 특정 질병 및 치료에 대한 보장 범위가 확대될 수 있습니다. 특히 노인성 질환이나 만성 질환으로 꾸준히 치료를 받아야 하는 분들에게는 의료비 부담이 크게 줄어들 것입니다. 80대 김춘자 할머니는 고혈압과 관절염으로 매달 병원비를 지출하고 있었는데 2025년 의료급여 혜택이 확대되면서 병원비 걱정 없이 필요한 치료를 꾸준히 받을 수 있게 되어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쓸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수급자들의 건강권을 보장하고 질병으로 인한 빈곤의 악순환을 끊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주거급여 역시 2025년에는 지급액이 인상되고 특히 지역 별급지별 임대료 상한액이 더욱 현실적으로 조정됩니다. 20대 사회초년생인 박지민 씨는 월세 부담 때문에 작은 원룸에서 생활하고 있었는데 2025년 주거급여 인상과 임대료 상한액 조정 덕분에 조금 더 넓고 쾌적한 주거 공간으로 이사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는 불안정한 주거 환경에서 벗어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특히 도시 지역의 높은 임대료 때문에 어려움을 겪던 분들에게는 더욱 반가운 소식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급여 지원 내용도 확대됩니다. 2025년에는 학용품비, 교과서비뿐만 아니라 IT 기기 지원, 온라인 학습 콘텐츠 이용권, 방과 후 활동비 지원 등 학생들이 필요로 하는 교육활동 전반에 걸쳐 지원이 강화될 예정입니다. 13세 정은서 학생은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했지만 학원비가 부담스러워 미술학원에 다니는 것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2025년 교육급여 지원 범위 확대 덕분에 예체능 학원비까지 일부 지원받을 수 있게 되어 꿈을 키워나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러한 교육급여 확대는 저소득층 학생들이 교육 격차 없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미래 사회의 건강한 구성원으로 성장하는 데 필요한 발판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처럼 2025년에는 각 급여의 실질적인 인상을 통해 기초수급자분들의 삶의 질이 한 단계 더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2025년 기초수급제도 개정은 단순히 지원 금액을 늘리는 것을 넘어 수급자들이 제도를 더 쉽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신청 절차를 간소화하는 데에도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기초수급을 신청하려면 복잡한 서류를 준비하고 여러 기관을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이는 특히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정보 접근성이 낮은 어르신들에게는 큰 장벽으로 작용했습니다. 70대 김복동 할아버지는 혼자 사셔서 동사무소 방문도 힘들고 인터넷 사용도 서툴러 기초수급 신청을 엄두도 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2025년에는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온라인 복지로 시스템이 더욱 고도화되어 보다 직관적이고 사용자 친화적인 방식으로 신청이 가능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인인증서 없이도 본인 인증이 가능한 간편인증 시스템이 도입되거나 필요한 서류를 온라인으로 바로 제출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에는 가족관계 증명서, 소득 및 재산 증빙 서류 등 다양한 서류를 직접 발급받아 제출해야 했지만 2025년에는 행정정보 공동 이용을 통해 일부 서류는 별도로 제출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확인될 수 있도록 개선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는 수급을 신청하려는 분들의 시간과 노력을 크게 절약해 줄 것입니다. 읍면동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하여 신청하는 경우에도 상담 직원이 더 효율적으로 신청을 도울 수 있도록 시스템이 개선되고 신청 절차에 대한 안내 자료 또한 더욱 쉽고 명확하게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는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분들이 정보를 얻지 못해 혜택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돕는 중요한 변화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초수급자로 선정되면 자동으로 연계되거나 추가로 신청할 수 있는 다양한 복지 서비스들도 2025년에는 더욱 확대되고 강화됩니다. 많은 분들이 기초수급을 단순히 현금 급여로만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전기요금, 가스요금, 통신요금 감면 등 실생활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혜택들이 풍성하게 따라옵니다. 예를 들어 2025년에는 문화누리카드의 지원 금액이 인상되거나 사용처가 확대될 수 있습니다. 문화활동에 제약이 많았던 저소득층에게 문화생활을 향유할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30대 김수정 씨는 자녀와 함께 영화관 나들이를 꿈꿨지만 경제적인 부담으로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문화누리카드 지원 확대 덕분에 자녀와 함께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자활사업 참여 지원이 더욱 강화됩니다. 기초수급은 단순히 지원금을 받는 것을 넘어 수급자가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최종 목표로 합니다. 2025년에는 자활근로 사업의 종류가 다양해지고 참여자들에게 지급되는 자활급여도 인상될 예정입니다. 40대 박준호 씨는 오랜 실직으로 인해 무기력함을 느끼고 있었는데 2025년에 강화되는 자활사업에 참여하여 직업훈련을 받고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수급자들이 근로를 통해 자존감을 회복하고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외에도 저소득층을 위한 각종 교육 프로그램, 건강증진 프로그램, 법률 지원 서비스 등 다양한 연계 복지 서비스들이 2025년에는 더욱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신청 절차 간소화와 풍성한 연계 복지 서비스는 기초수급 제도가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 그들의 삶을 실질적으로 개선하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2025년 기초수급 제도의 주요 개정 사항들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2025년은 기초수급 제도에 있어 매우 의미 있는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준 중위소득 인상을 통한 대상자 확대, 소득 및 재산 기준 완화, 그리고 특히 부양의무자 기준의 과감한 조정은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문을 활짝 열어줄 것입니다.
또한 각 급여액의 실질적인 인상과 의료, 주거, 교육 등 전반적인 혜택 강화는 수급자분들의 삶의 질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더불어 온라인 복지로 시스템의 고도화와 서류 간소화를 통해 신청 절차가 훨씬 편리해지고 기초수급자로 선정된 후에 받을 수 있는 다양한 연계 복지 서비스들이 더욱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기초수급 제도가 단순히 생계 지원을 넘어 수급자분들의 자립을 돕고 건강하며 안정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돕는 진정한 복지 시스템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60대 최미영 씨는 과거의 복잡한 신청 절차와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에 엄두도 내지 못했지만 2025년 개정된 제도를 통해 용기를 내어 신청했고 지금은 생계급여와 주거급여를 받으며 훨씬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2025년의 변화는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혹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중에 나도 기초수급 대상이 될 수 있겠는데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절대 망설이지 마세요. 복지 혜택은 아는 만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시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본인의 자격 요건을 확인해 보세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보건복지부 콜센터 129번으로 전화하시면 친절하고 상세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안정적인 삶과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정부의 복지 정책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유익한 복지 정보들을 꾸준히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